오 번 매트 육십삼 번 경기입니다. 오 번 매트 육십삼.
김종휘님, 네, 김종휘님 검정색. 킹덤 주짓수 경주 김보훈 선수 삼 분 안에 안 오시면 실격 처리됩니다. 오 번 매트입니다. 김보훈 선수, 킹덤 주짓수 경주 김보훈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.
더원 주짓수 장수현 선수, koreabjj 임민주 선수, 킹덤 주짓수 유선아 선수, 최윤서 선수, 강영아 선수, 이지희 선수는 지금 일, 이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킹덤 주짓수 유선아 선수, 왑스 최윤서 선수, 팀 에이씨제이 강영아 선수, 어, 사, 더원 사상주짓수 이지희 선수, 더원 주짓수 장수현 선수, 이성 주짓수 임민주 선수 지금 해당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킹덤 주짓수 경주 김보훈 선수 안 오셔서 실격 처리되셨습니다.
팀 오르카 천지훈 선수 십오 분까지 안 오면 실격 처리됩니다. 팀 오르카 천지훈 선수 십오 분까지 안 오시면 실격 처리 삼 번, 사 번 매트로 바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화이트 블루 이준휘 선수, 권도형 선수, 김해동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.
남성부 퍼플 골든라이온 이재훈 선수 지금 팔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남성부 퍼플 앱솔 골든라이온 이재훈 선수는 지금 팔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Adult white 여성부 마이너스 오십팔 점 오 킬로그램 강승희 선수, 박민지 선수, 권정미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Adult white 여성부 마이너스 오십팔 점 오 킬로그램 강승희 선수, 박민지 선수, 권정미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파바스 송현종 선수 삼 번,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파바스 송현종 선수 삼 번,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블루 마스터 또지코리아 조장혁 선수, 또지코리아 조장혁 선수 지금 칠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울산 드릴짐 조현태 선수, 꼬지코리아 김종빈 선수, 팀매드 이현성 선수, 팀 라스트짐 정현진 선수, 주이수랜드 온천 서재현 선수, 팀 에이치에스 박도정 선수, 지금 삼 번, 사 번 매트 앞으로 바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조현태 선수, 김종빈 선수, 이현성 선수, 정현진 선수, 서재현 선수, 박도정 선수는 지금 삼 번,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동천백산 토국 이준휘 선수 지금 즉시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.
마스터원 Blue 남성부 이태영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. 마스터원 Blue 남성부 구십사 점 삼 킬로그램 이태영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.
네, 이제 육십 번 경기입니다. 이준휘 대 박한택.